안녕하세요. 우리앤하우징입니다. 집을 지을때는 개인의 취향에 따라 집터를 정하는 경향이 있으므로 멋진 경치에 반해 많은 것을 확인하지 않고 계약을 할 것이 아니라 되도록이면 다시 팔 수 있는 환금성 있는 땅을 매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은 집 짓기의 시작인 땅 매매 시 주의해야 할 사항들에 대해 정리해 보겠습니다. 먼저 제대로 집을 지을 수 있는 토지인지를 살펴보는 것이 필요한데요. 겉으로 보기에는 반듯한 모양의 토지라 할지라도 실제로 서류 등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문제가 있는 경우가 더러 있습니다. 이런 경우를 대비하려면 사전에 해당 토지의 내면을 볼 수 있는 토지 이용계획 확인서에 세부적인 항목들에 대한 현장 확인이 중요한데요. 토지의 주소와 지번, 지목, 면적, 소유권, 배수로, 기반시설, 토목공사비, 주변 혐오시설 여부 등 기타 규제사항과 변동사항까지 꼼꼼히 체크해봐야 합니다. 추가로 하단에 표시된 토지의 등급과 개별 공시지가에서 여러 명의 명의로 되어 있는지 공유자 명부도 확인 가능하니 별도로 확인해 보시면 좋습니다. 이제 꼭 확인해야 할 사항들을 순서대로 살펴볼까요? 지적도 체크. 지적도에는 토지의 소재, 지번, 지목, 경계, 도면 등이 등록되어 있습니다. 지적도는 토지 구입 전 현장 답사를 위해서 꼭 필요한데요. 토지의 모양과 도로, 인접 토지와의 경계 등을 확인할 때 필요합니다. 지적도는 국토부에서 제공하는 서류로 정부24에 접속하시어 지적도 등본 발급 및 열람을 검색하시면 인터넷으로 발급 열람 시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지적도상 도로가 접해 있어야 개발행위허가 등이 법적으로 가능한데요. 하천이나 구거 옆에 있는 시골 땅은 하천의 범람 등으로 지적도상의 경계와 현황이 다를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지목은 임야라도 지번 앞에 산이 있으면 임야도를 발급받아야만 하며 지번 앞에 산이 없는 일반 지번의 경우에는 토임이라 하여 등록 전환되어 있기 때문에 지적도를 꼭 확인해야 합니다. 설명드린 것과 같이 전원주택부지 답사 전 지적도는 꼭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토지이용계획 확인서와 등기부 등본. 토지 구입 시 토지이용계획 확인서는 땅의 현재 상태와 활용 가능성 여부 및 규제사항 등 토지의 이용에 관한 모든 것을 한눈에 볼 수 있는 서류입니다. 인터넷에서 토지이용계획 확인원 열람을 검색하시어 국토부 토지이음 사이트로 접속합니다. 토지 소재지 주소와 지번, 지목, 면적 등의 기본적인 사항을 입력하시면 도시관리계획상의 용도지역 등 그 땅을 어떤 용도로 사용할 수 있고 어떤 규제를 받고 있는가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은 등기부 등본입니다. 토지를 구입할 때는 등기부 등본상의 명의자와 실제 계약자를 신분증을 통해 꼭 크로스 체크해야 합니다. 경매, 저당권, 가압류, 가처분, 가등기, 예고등기와 같은 사항들이 설정돼 있는지 확인해야 하는데요. 만일 불가피한 사정이 있어 대리인이 거래한다면 부동산 매도에 대한 위임장을 확인하고 잔금 지급과 소유권 이전 등기를 동시에 해야 합니다. 추가로 등기부 등본상에 기재되지 않는 사항들도 있으니 전문가와 함께 꼭 현장 답사를 다녀오시는 것이 좋습니다. 건축물 대장. 토지에 건축물이 있는 경우에는 반드시 건축물 대장을 통해 소유자와 평수, 구조 등을 확인해 정상적인 건물인지 무허가 건물인지를 확인해야 합니다. 또 토지주와 건축물 주인이 같은 사람인지를 확인해야 하는데요. 주인이 서로 다른 경우도 종종 있으므로 건축물에 대한 계약도 별도로 해야 합니다. 등기부 등본이나 건축물 대장도 정부24 사이트에서 인터넷 발급 시 무료이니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하 추가 확인 사항들도 필수로 체크하세요. 도로 진입로 확인. 토지 계약 후 나중에 내가 사용해야 할 도로의 소유권이 개인에게 있는 사유지일 경우 도로 주인이 일방적으로 길을 막아버리거나 토지 사용 승낙서를 주지 않아 건축 허가가 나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 사용 승낙 혹은 서약서를 주는 조건으로 지나치게 비싼 사용료를 요구할 수 있으며 도로 부지를 시세보다 훨씬 비싼 가격으로 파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때는 도로로 고시된 경우 개인 소유의 땅이라도 공로로 인정될 수 있기에 누구나 공로로 쓸 수 있는 길인지 관할 지자체 도로과에 확인해 보시면 좋습니다. 상하수도 인입 확인. 도로로 조건을 갖추고 있더라도 도시계획구역의 경우 상하수도 시설이 되어 있지 않으면 건축 허가를 내지 않도록 조례로 규정하는 지자체가 많습니다. 주변에 기존에 지어진 집이 없다면 반드시 배수로로 쓸 수 있는지도 꼭 확인해야 합니다. 전원주택부지 매매 시 상수도가 공급되지 않는 경우 지하수 관정공사를 해야 하는데 식수로 적합한 시설의 기준을 준수해야 하고 관정공사비는 워낙 편차가 커서 예상외로 공사 비용이 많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전기 및 전화 등 기반시설 확인. 풍광이 좋은 전원주택 부지를 찾기 위해 기존 사람들이 사는 취락지에서 멀리 떨어진 외딴 땅을 사게 되면 전기 통신선을 끌어오는 비용이 크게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근처에 전봇대가 없는 곳에 전봇대를 설치하게 되면 수익자 부담 원칙에 따라 거리에 따른 가설 비용을 당사자가 부담하게 되니 주의하세요.
주변 시설, 축사, 공장 등의 환경 오염을 유발하는 혐오시설이 주변에 없는지 살펴봐야 합니다. 외딴 곳의 토지일수록 현장 답사를 통해 반드시 꼼꼼하게 점검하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추가 규제가 없는 지역인지 확인. 풍광이 좋은 지역일수록 상수원 보호구역, 군사보호구역 등 여러 가지 추가 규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보전녹지나 상수원 보호지역의 경우 일반적인 지역보다 훨씬 까다로운 규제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토지 이용 확인서상에 별도 규제가 표시된 곳이라면 반드시 지자체에 해당 규제 사항을 자세하게 파악하시고 매매하셔야 합니다. 주변의 멋진 경치에 반해 다른 예상치 못한 추가 비용이 발생될 수 있으니 오늘 안내해드린 정보를 잘 숙지하셔서 손해나 피해를 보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리해드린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궁금하신 정보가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언제나 타운하우스에 관련된 유익한 정보를 드릴 수 있는 우리앤하우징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